게임할게요. In My Head 공포 게임인데요. 사운드랑 분위기가 미쳤대요. 어느 날 저녁 당신은 신비한 장소의 사진과 고대 문명이 유물이 이곳에 숨겨져 있다는 편지가 담긴 상자를 받았습니다. 감히 고대 유물을 찾으러 가실 수 있나요?
미쳤다. 우주하마 비명 맛있겠다.
어. 그냥 바로 시작이야? 무슨 집에서 태어났는데요. 화이트보드가 있고요. To-do list네요. 여기 무슨 가방이 하나 놓여있고요. 아, 나 어디 출장 왔나? 어, 누가 문을 계속 두드리는 것 같아. 누구세요? 스?
배달입니다. 문 열어주세요.
아, 배달. 배달이에요? 아, 갈게, 갈게. 기다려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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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막 열지 마. 불 켜. 화장실 불 좀 켜놓자. 무서우니까. 문 열게요. 잠시만요. 불 좀 켜자, 불 좀 켜자. 어, 여기는? 아, 세탁세. 후레쉬 없나? 오케이, 가볼게, 가볼게. 일단 가볼게. 불 좀 켜볼게, 불 좀 켜볼게.
오늘은
어, 막 열지 마. 여긴 뭐야? 어, 야, 그래픽이 왜 이렇게 좋은 거야, 이거? 목욕탕이네, 목욕탕.
밤마다 불 다 켜놓겠네.
불 다 켜야지. 그러면 지금 전기세가 문제야, 지금. 어? 어우, 이거 뭐야? 아, 어, 이거 뭐야? 있었어? 뭐야, 이거 사람이야? 뭐야, 동상이야? 어, 깜짝 놀랐네, 그냥. 어, 어, 좋았어. 복도불이 있었어. 어, 야, 이거였어. 거실 불을 켜야 되는데 지금 거실 불이 어디 있을까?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아, 누구세요? 잠깐만.
택배 왔어요.
아우, 잠깐만요. 아우.
택배비 후불입니다.
이건 뭐야? 총 있다. 야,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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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들어. 곰일 수도 있잖아. 씨, 곰이 아닌가? 아우, 열어봐. 씨. 누구야? 으, 누구세요?
층간소음 너무 심하네.
어?
이사가자.
어, 뭐야? 문이 열려있다가 닫힌 거 아니야, 지금 방금? 아, 진짜 택배였네. 아유, 고맙습니다. 고생 많으세요. 감사합니다. 예, 택배가 있었어요, 진짜. 택배를 어떻게 하지? 이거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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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뭔 소리예요? 아, 라디오인가 봐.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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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는 것도 없어. 뛰기 버튼도 없어. 이 그지 같은 거. 여기가 처음 시작한 곳이잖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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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To-do list. 아, 강아지, 고양이 밥 줘야 되나 보다. 고양이 밥 주고 가방이랑 카메라랑 지도랑 키랑 챙겨서 문으로 가고 그 다음에 차 타고 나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라. 아, 아, 이것들이.
고양이 병원 가야 되는 거였네.
그렇네. 고양이 병원 가야. 잠깐만. 고양이 사료 어딨냐? 그럼 아까 저기 뭐 소리는 고양이 소리였나 보네. 이거를 잡아서 여기 어, 어, 야, 오, 야, 여기서 벌써 왔어? 야, 먹어봐. 마, 아, 어, 이거 먹, 어. 산책할까? Open here. 야, 여기 뜯어봐라, 이거 입으로. 이거를 여기다가 담아야 될 것 같은데? 그릇에다가. 아, 여기 있다! 아, 준 거야. 어, 먹어라! 아우, 이렇게 눈곱이 껴있나? 이거 안 보여, 이렇게. 어, 맛있죠? 뱃살 봐, 그냥 만지고 싶다, 그냥. 같이 먹자, 같이 먹자.
응? 맛있죠? 많이 먹어? 나 뭐 해야 돼? 야, 이거 뭐야? 귀여워, 씨. 고양이 장난감인가 봐. <laughs> 갑자기 움직여서 나한테 달려오면 나 기절한다? 어, 하지 마라. 내가 뭐야? 공포게임 아니네. 그냥 힐링게임이네. 그 다음 뭐 해야 돼? 가방 챙기라 했지? 아, 왜 이렇게 소리 질러? 왜? 아! 아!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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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뭐야? 야, 왜 그래? 왜? 밥 다 먹었다고 소리 지른 거야? 나를 만져라, 집사! 이거야? 싸가지 없는 고양이 그냥, 그냥 귀여워. 귀여우니까 봐줘. 가자, 가방 챙기고. 야, 고양아 좀만 기다려라. 에. 금방 간다. 에. 거실불 어딨냐? 이거 아무것도 안 보인다. 아우, 그냥 여기 있, 가방 챙겨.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다, 씨. 미친 게임아, 드디어 켰다. <laughs> 불 드디어 켰다. 너무 행복하다. 그 다음에 카메라 챙겨야 되고요. 카메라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무슨 소리가 나는 거야? 방금 무슨 소리가 나는데 고양이가 왔다 갔다 하나? 카메라 챙겼고, 지도. 테이블 위에 놓여져 있는 지도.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지도 챙겼고, 차키! 바로 포르쉐. 신발장이네. 신발 있는 거 보니까. 신발장으로 가자. 무서워서 그러는 거 아니야. 노래 부르는 거 아니야. 신발장으로 가자. 신발장이 어딨냐. 여기 있다. 야! 이 새끼 일로 와. 오케이, 차키 챙겼고. 오케이, 문으로 나가야 되고. 갔다 올게. 오케이, 바로 나왔지. 뭐야, 무서운 것도 없네 그냥. 어, 나왔어. 아! 아! <laughs> 깜짝이야. 아우, 마아야, 너 왜 그러니? 아, 아, 건강해야 돼.
아이고 하마야, 집에 불 끄고 나가야지.
아, 잠깐만.
전기 아까운 줄을 모르니.
아, 아, 뭔 소리야? 누구야? 누구세요? 이게 내 차인가? 차를 이렇게 대도 되는 거야 이거? 길을 너무 막아놨는데 싸가지가 없는데 좀? 죄송합니다. 빨리 빼드릴게요. 아! 아, 고양이들, 아유 정말 그만 싸워. 아, 미치겠어 아주. 아! 아, 창문 닫는 소리. 어. <laughs> 쫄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민감해서 그래, 민감해서. 청각이. 어, 간다 간다. 어, 내렸어. 나한테 후레쉬가 생겼어. 여기는 왜 온 걸까? 고대 유물 그거 발견하러 가야 되나? 아, 이거 어? 우리 집에 있는 거 짱 비싼 건가 혹시? 아, 이제 시작이네. <laughs> 어, 이제 시작이야. 이거 어떻게 열죠? 열쇠가 있나요? 열쇠가 없어요. 열쇠를 찾아야 돼요. 열쇠는 보통 물가에 있기 마련이지. 보통 이런 사람 손에 있거나 아니면 땅바닥에 떨어져 있거나 아니면 이 집, 왜 이래 이거 화면이. 나 왜 정신을 잃어가는 것 같아. 이런데 밑에 떨어져 있거나 이런데. 와, 이거 뭐냐. 뭐 튀어나오면 나 기절한다 그냥. 왜 이렇게 진짜 같냐 이거. 아씨, 벌레 진짜 많을 것 같이 생겼다. 에! 어, 깜짝이야. 아, 풀이었어. 나무였어. 누가 날 손으로 이렇게 하는 줄 알았어. 아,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니라 놀란 거야, 놀란 거. 아니, 열어줘! 열쇠가 없어! 계십니까? 여기요!
아, 야, 차로 들이받아볼까? 분명히 열쇠가 어디에 있을 건데 어디에 있을까? 나무 사이? 아, 깜짝이야. 아, 왜 그래? 귀여워. 어? 일로 가는 건가 봐. 후레쉬 키는 게 나왔어. 안 되는 대로 그냥 막 갈라 그랬네, 계속 내가. 일로 가는 건가 봐, 그냥. 옆으로 돌아서 가는 건가 봐. 열쇠가 그냥 없는 건가 봐, 그냥 개 같은 게임. 어! 고맙습니다. 어. 지금 빛을 따라서 여기 있다! 낙엽이야. 저거 뭐야? 신인가? <laughs> Are you God? 아, 집에서. 오다! 어, 아, 어, 옥탑방에, 아, 저기서, 아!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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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들어가봐, 그냥 빨리. 야, 야, 씨, 덤벼, 야, 덤벼. 야. 야, 나, 나왔어. 열쇠 줘. 으, 으, 아, 내 그림자야. 으, 문 열어. 어, 뭐야, 이거. 엄청 오래됐어. 다 낡았어. 썩었어. 아, 으, 으, 으. 별, 별! 아. 아, 야, 진짜 무섭다, 이거. 어, 다 잠겼어, 잠겼어. 어? 창문, 어? 문, 침대, 사람? 창문? 개수인가, 혹시? 아! 아! 창문! 하나! 침대! 이거 침대 아니잖아. 이거 씨, 알고 보니까 그냥 열리는 거 아니야? 이런, 씨, 뭐야, 이거. 씨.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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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 그림자야. 어, 야, 너무 더워. 나 지금 어떡해. 큰일 났어. 아니, 누가 따라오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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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 열쇠, 열쇠 주세요, 제발. 이게 뭐야? 열쇠가 이 밑에 있다? 어디? 여기가 어디야? 도끼? 아, 이거 사람 밑에 여기 옆에 있다는 건가 봐. 해골에. 열어봐. 아, 제발 죽이지 마세요. 야, 잠깐만. 아, 여기 있다. 인형 여기 있네. 인형 여기 있네. 원래 있었나? 원래 있었나? 이 개 같은 거. 대구박을 도끼로 깨야 되나? <laughs> 아, 미치겠어. 일단, 일단 침착해봐. 잠깐만. 잠깐만. 우주 한번 더 할 수 있어. 창문, 창문부터 세자. 창문, 하나, 둘, 셋. 창문 세 개. 그 다음에 문, 문은 한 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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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집 안에서만 하는 것 같아. 침대 두 개거든? 침대 두 개인가 봐봐. 침대 한 개, 침대 두 개잖아, 맞지? 그 다음에 침대에 누워있는 사람 한 명. 창문 세 개, 문 한 개, 침대 두 개, 사람 한 개 하고 엔터. 틀렸대. 설마 이 집에 있는 걸 다 세야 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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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제가 문제를 빨리 못 풀어서 그래요. 아, 여기 봐봐. 여기 보면 해골 같은 게 있어. 저기 밑에. 잠깐만. 얘가 원래 있던 위치가 어디야? 이게 뭐야? 이 철창 같은 데 갇혀 있거든? 일단 여기서 단서를 못 찾았으니까 딴 데를 가보자. 어, 아, 으아, 아, 아! 어.
아! 아, 깜짝이야. 아, 하지마. 잠깐만, 이게 뭘까? 아, 밖에 나가서 사다리가 있고요. 사다리를 위에 올라가야 된대. 밖으로 나가래. 저거는 그냥 다 개뻥이었나봐. 밖으로 나가서 다락방으로 올라가야 되나봐. 밖으로 나가, 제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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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안 나가죠. 결계에 갇혔나봐. 안 나가죠. 아, 아! 아, 어, 나 지금 심신미약 상태인가봐, 진짜. 그만 놀래라, 그만 놀래라. 그만 놀래라, 그만 놀래라. 아, 뭐야, 사다리 여기 있네. 아, 이거 뭐야. 나갈 필요도 없었네. 아, 멍청한 uzuhama 그냥. 이걸 어디다 설치하는 거야? 아, 여기! 오케이! 야, 가자. 오케이. 아, 올라가, 올라가. 어? 막혔잖아. 비번을 풀어야지 여기가 열리나 보다. 그럼 비번을 풀어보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창문은 팔. 이 집의 문은 하나, 둘, 셋, 네 개. 침대는 두 개. 침대 이거 하나, 저거 둘. 사람이 누워있는 거는 한 개. 팔, 사, 이, 일인가? 팔, 사, 이, 일. 어? 야, 팔, 사, 일 맞네. 야, 열렸다. 아, 제발. 아, 어, 제발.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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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야, 이거 뭐 그래 갑자기 확 놀래키고 그런 건 없다, 그지? 어? 사운드만 그냥 뒤지게 무섭고 그냥. 응? 여긴 왜 올라왔을까? 어? 뭔데 이거? 아유! 아, 앉아? 여기 앉아볼까? 앉아봐. 아, 지나가봐? 아, 나 진짜 기절할 것 같아. 나 진짜 뭐 나오면 다 기절해. 응, 아니야. 아니야. 기절 안 해. 난 괜찮아. 어, 애 있어. 애기가 왜 있어? 어, 일어났어. 나 커, 키 커. 애기야. 인형이야. 인형이야. 이것도 인형이야. 어, 뭐야, 열쇠. 아, 열쇠 여기 있네. 애기 여기 있네. 애기 인형! 야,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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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야, 이거 다 쥐새끼들 소리야, 이거 다. 다 별거 없어. 나 어디로 올라왔지? 아! 아! 아, 여기야! 내려가. 점프! 아, 열쇠 어디다 쓰는 거지? 아, 열쇠 저기, 저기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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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밖으로 가, 밖으로 가. 이 열쇠는 저 바깥에야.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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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습습. 습습. 아, 라마즈 호흡도 안 돼. 아, 내 주특기인데. 아우, 야, 너무 무섭다, 진짜. 아우, 아우, 열어봐, 제발. 가봐. 가봐. 어우, 저 왔어요. 선생님. 아우, 그 뛰어가, 뛰어가. 뭐, 바로 집어. 진짜 집었네. 큰일 났다. 야, 지금부터야. 덤벼, 씨. 새끼들, 덤벼, 새끼들아. 아니다, 야, 이거, 이거 문 따는 거다. 어, 오픈. 오픈, 오케이. 어. 아, 하지마. 진짜, 하지마. 아, 제발요. 아, 살려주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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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십시오. 제발. 아! 아! 어, 시야가 왜 이렇게 뿌옇지? 아, 미세먼지가 많나 오늘? 아, 남산타워 분명히 파란색 불이었는데 제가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가, 가. 야!
아! 음, 음. 아니야. 야, 이 게임 그냥 어?
아, 잠시만. 나 어깨 마사지기 좀 장착할게.
야! 뭐야? <laughs> 뭔데 이거? 일시정지? 멈추라는 건가? 뭔데? 왜 막힌 건데? 왜? 나무 판자 두 개를 사용해서 여기를 건너가라는 얘긴가? 이게 나무 판자 <laughs> 그려놓은 건가? 어, 아, 이건가 보다. 여기 두 개가 딱 있네. 가르쳐주는 거예요? 고맙습니다. 원래 여기 안 계시지 않았어요? 어, 이거를 여기다가 설치하고, 어, 어우, so 친절하시네. 감사드려요. 이거 하는데 갑자기 움직임, 손가락 분질러져요. 조심해요. 야, 이 게임 뭐 없다? 됐다. 나 건너가요, 진짜. 나 건너가요. 어, 아, 뭐야 저거. 방금 뭐였어? 왼쪽으로 갔어, 왼쪽으로 갔어, 왼쪽, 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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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 나는 그럼 오른쪽으로 가면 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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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어, 오른 막혔어, 막혔어. 막혔고요. 뒤질라고. 야, 덤벼봐. 야, 누구냐? 너 누구야? 지금까지 나를 소리로, 공포로 무섭게 만들었던 네 녀석. 네 녀석을 잡아서 내가 족치고 말겠어. 누구야? 여기냐? 이 문으로 들어가면 되냐? 열어라. 내가 왔다. 너를 심판하러 왔다. 열어라. 아, 여기로 나가는 건가가 아니네? 여기로 가는 거네. 어! 응. 와! 어, 뭐? 왜 그래요? 뭐예요? 아, 제발 제발. 뭐가 있어, 뭐가 있어, 뭐가 있어. 망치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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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어! 야, 용감하게 나가. 나 용감해. 야, 나와봐, 와봐. 죽여봐. 너 소리만 나는 거지 또? 이 새끼야, 그냥 나와. 그냥 맞짱 떠버려. 아, <laughs> 망치가 어디 있을까? 아, 문이 왜 열렸어 이거? 아까는 안 열렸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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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야, 너 어떡할까요? 죄송합니다. 일로 가란 얘긴가? 아! 아, 뭐야. 이런 거 없었잖아. 잠깐만, 나 뒤로 날아갔어? 잠깐만, 다시 앞으로 올게. 아. 야, 망치 좀 제발. 여기 있다. 이 개 같은 망치야, 반가워. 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 아! 아, 아, 빨리 가, 빨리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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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나 죽어. 아, 아! 이건 뭔데, 이거는? 촛불. 어우, 여기서 뭐가, 어, 예술 작품인가 이거? 현대미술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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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어? 알았어, 내가 구하러 갈게. 알겠어. 내가 왔어. 어, 내가 구하러 왔어, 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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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굴집이야, 뭐야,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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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아! 알겠어요, 그만. 저, 아, 저 잡아가세요. 어, 뭐야? 기다려야 돼? 예배 드리는 거야? 미사 시간이야, 뭐야? 그냥 저 잡아가시라고요. 제가 제물이 되겠습니다. 눈 감고 기도하라고? 진짜 눈 감아버리고 싶다. 아, 어, 고양이? 너 아까 내 고양이? 아, 후원이야? 아, 계열받네 그냥. 씨. 진짜야? 돈이 아니야. 고양이야. 뭐요? 저 왔잖아요. 뭐 이거 마셔야 돼요? 어떡할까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가? 저를 잡아가십시오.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꼈습니다. 어떡합니까? 촛불을 끄라고? 이게 엔딩인가 봐. 이렇게 갇혀서 그냥 죽는 거야.
너는 무엇을 잘못했느냐? 어서 회개하거라.
예. 아니 이거 뭐 없어? 이에스씨 저장 안 돼? 껐다가 키는 게 없어요. 알트 에프 포로 꺼야 돼? 이 게임에는 메뉴나 설정이 없습니다. 알트 에프 포를 눌러서 종료하거나 침실 침대에 누를 수 있습니다. 알트 에프 포를 눌러서 종료할 수 있습니다. 알트 에프 포 눌렀어. 설마 태초... 아이!
헤쳐가는 방법도 가지가지.
다 아니까 빨리 해보자. 가보자. 야, 한 번 한 대는 하나도 안 무서워.
다시 방송 켜줘.
어, 안 무서워. 소리만 나고 별거 없고, 어, 싸우고 난 차 타고 가고. 헉! 시체가 없어졌어. 그럼 얘가 아까 전에 그 난리치던 걔인가? 어, 시체에서 나오는 거 봐야 되고. 내가 아까 너무 무서웠었나봐. 모든 기억이 다 있어. 어디서 뭐가 튀어나오는지 모든 기억이 또 생생하게 기억이 나네요. 정말 다 외워버렸어. 암기 과목을 이렇게 했으면 어땠을까? 이거 보고 어 이거 뭐지? 덴데 미술인가? 이거 땡! 깜짝이야 씨, 영어 까먹었다. <laughs> 어, 나왔어. I'm your mother. 녹아내렸나? 화재가 났나? 아니 여기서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아! 뭐야? 처음 어? 여긴 아니야. 여기 아까 꼈었으니까 나가자. 나가. 저기 촛불 있는 거 보니까 촛불 쪽으로 가라는 느낌 들고. 어? 이쪽 길인가 보다. 어? 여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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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가는 거야 이제? 나간다. 나간다. 아이고 안 열리잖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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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갈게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으.
어, 아, 소리 지르지 마세요. 제가 할게요. 어, 피, 어, 케첩. 오, yes. 헉, 이거 뭐야? 발이야? 뼈야? 헐, 뼈야, 뼈. 이건 뭐야? 해골, 몸, 발, 모으래. 모아, 모아서 뭐 제사 지내야 돼? 이거 해골 아니잖아. 해골 줘. 아, 이거를 가져와서 몸이니까 중간에다가 놔야 되고, 그 다음에 발을 가져와서 발이니까 밑에다가 신체를 찾아서 설치를 해주고, 그럼 초가 들어오네. 위에 머리만 찾으면 되네. 머리 아까 있었는데 땅바닥에. 이거 아닌가 봐. 아, 여기 있다. 아, 머리. 아우, 아우, 내가 들고 있는데 무서워. 아우, 머리. 초, 어! 어! 아, 선생님도 왜, 뭐냐 이게. 뭔 일이, 뭔 일이 있었던 거야? 아, 여기 열렸네. 일로 가라는 거야? 고마워요. 이거 뭔가 건물이나 빌딩 새로 지으면 그 앞에 막 뭔가 그런 거 있는데? 이런 느낌의 그런 거 있는데 그런 애들이 녹으면 이렇게 되는 건가? 뭔지 알지? 막 달려나가는 듯한 느낌의 뭔가 그런 거. 오, 보물이다, 씨! 나 이제 떼부자야? 열어봐. 헉! 이거 뭐야? 헉! 개떼부자 됐다 지금. 미쳤다. 쟤! 근데 어떻게 나가? 다시 넣어놓을게요. 문 좀 열어주시면 안 되나요? 저주 걸렸나 지금? 아! 아, 여긴가봐. 여기 열렸다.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어, 우와, 장롱. 오, 스무스한데. 와우. 비밀의 문이었어. 어, 쉣. 어! 우와. 어, 깜짝이야. 아유, 아저씨 시체잖아요. 왜 이렇게 난리를 치는 거야? 돈을 쫓아서 막 가다가 막 어떻게 됐나? 어, 돌아가는 거다. 여기 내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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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대잖아. 돈 찾고 째는 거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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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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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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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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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혔잖아. 어, 어. 야, 길 잃었어. 어떡해. 여긴가? 아, 여기다. 문이 닫혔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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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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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겼어요. 안 열려, 안 열려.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할 건 없지. 아, 어, 여긴 어디야? 꿈이었나봐. 어, 애기가 있나? 어이? 아, 누가 울고 있어. 아무것도 안 보여. 괜찮아요? 어, 열렸다. 이건 뭐예요? 촛불? 아, 저, 아, 아, 어, 어, 아우, 아, 아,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아, 제발 살려주십시오. 아, 엄마랑 아빠랑 싸웠어? 엄마 친구 로이가 나한테 선물 줬어? 로이가 다이아몬드 가져왔어? 로이랑 아빠랑 싸웠어? 아빠가 열받았어? 죽... 아빠가 엄마랑 로이 죽였어? 딸은 도망갔어? 숨었어. 아, 도망가 도망가. 어? 아? 어? 여기는? 아까 그 집인데? 어? 잘못했다고 비는 거야? 사다리, 어, 사다리. 오케이. 어. 어. 올라가자. 위로 도망가는 건가? 숨으려고? 어, 왜, 왜? 괜찮아? 아, 키! 안 돼. 빨리 가야 돼. 어. 아! 뭐야? 일어나라는데? 나, 일어나라는데, 나보고? 뭐야? 으, 으, 뭐야? 이거 무서워. 이거 뭐야? 끝난 건가 봐. 천국으로 가는 거야? 어, 뭐야, 천국으로 가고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 스토리는 뭔지 알겠지. 그래서 아빠가 자꾸 딸을 죽이려고 하는데, 아니, 딸, 내가 딸인데 애기가 깨라는 얘기를 자꾸 했는데 무슨 엔딩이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심오하네. 어? 해석은 이따가 자면서 침대에 누워가지고 좀 생각을 해볼게요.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도마뱀 나.